여러분들이 참석했던 신나는 잔치, 파티 기억나는 거 있습니까? 어떤 신나는 잔치와 파티에 참여해봤습니까? 어디 참여해보셨어요? 돌잔치, 주은이 돌잔치 나왔습니다. 네, 또요. 여러분, 어떤 잔치가 즐거웠습니까? 예, 축제, 예, 뭐 파리, 어디가 좋았습니까, 여러분? 예? 없어요? 즐거운 것도 없고, 예. 우리는 뭐 기캐야 뭐 돌잔치, 생일잔치, 결혼잔치, 예. 그 정도 선이죠, 여러분. 밥 먹고 그 다음 이제 순서에 따른 진행이 이어지죠. 정말 신나는 파티 여러분 구경도 안 해봤습니까? 예, 뭐 있어요? 뭐 없어요? 이 TV 드라마 같은 데 보면 여러분 막 음식 막 어마어마하게 쳐놓고 막 수영장에서 밴드 부르고 막 그냥 수영하면서 막 먹고 막 그런 장면도 많이 보잖아요, 여러분. 요즘엔 또 수영장 안에서 음식 먹잖아요. 플레이팅 해가지고 이렇게 뜨게 해가지고 이렇게 모르세요? 아, 우리 아이들 모르는구나. 아, 그래, 이런 게 있습니다. 예. 여러분, 세계적으로는 어떤 축제가 있을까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축제 뭐 여러분 기억난 거 있습니까? 토마토? 어느 나라입니까? 뭘 보긴 봤어요, 지금. 예, 보긴 봤어요. 예? 김 선수 확실합니까? 스페인 아닙니다. <laughs> 예, 스페인 맞습니다. 예, 스페인 축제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스페인 축제에 보면 이제 스페인 동남부에 있는 분열 지역에서 열리는 토마토 축제가 있는데, 이게 원래 여러분 이게 1944년에 토마토값 폭락에 분노한 농부들이 시의원들에게 분풀이로 토마토를 던진 것으로 시작된대요. 이게 분풀이에서 시작된 거예요, 여러분. 근데 그게 벌써 오늘까지 이렇게 세계적인 그 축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거 너무 막 난리도 아니고 속 먹고 그냥 막 던지고 막 그냥 길거리가 완전히 그냥 토마토로 그냥 와, 엄청나더라고요, 여러분. 또 어떤 축제 기억납니까? 예? 비빔밥 축제요? 우리 뭐 전라도 비빔밥 축제 말씀하십니까? 아, 예, 아, 그렇군요. 아, 저랑 김선사 이렇게 여기 뭐 만담하는 겁니까? 예? 다른 분들 좀 이렇게 좀 같이 합시다. 우리 아이들. 예, 예? 포도 축제, 아, 세계적인 축제에 끼지 않습니다.
예. 베니스 카니발 축제, 가면 축제예요. 그래서 여기 이탈리아 베니스에 여기 한겨울에 열리는데 연간 방문객이 이때 300만 명 온대요. 거의 세계 3대 축제 중에 하나입니다. 각양각색의 이제 이 가면과 또 이 드레스 옷을 입고 오는 거예요. 또 어느 나라 있을까요? 노팅힐 어느 나라입니까? 영국. 영국 여러분 노팅힐 영화도 있잖아요, 여러분. 그 지역이에요, 그 지역. 노팅힐 안 보셨죠? 예, 성경이 사람은 영화 매니아예요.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통해서 감사해요. 예, 그 노팅힐 지역에서 열리는 축제인데 여기가 이제 또 100만 명 이상 모이는, 예, 노예제 폐지를 기념하며 열리는 축제였어요, 여러분. 그래서 세계에서 정말 3대 축제 안에 드는 또 축제입니다. 또 여러분, 저는 뭐요? 전어 축제. 아, 예. 어딥니까? 삼천포 전어 축제. 예, 그래요. 동네 사람들 많은. 예. 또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힌트입니다. 어느 축제입니까? 예? 여기 맞아요. 지금 뭐라고요? 예, 삼바, 여기 스스럽게 삼바. <laughs> 그렇지. 맞습니다. 브라질 삼바 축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여러분. 이때 막 길거리에 막 쏟아져서 퍼레이드 하고, 예, 이런 축제입니다. 예. 자, 또 여러분 일본에 무슨 축제 있을까요? 일본 삿포로. 예, 삿포로에 겨울 축제가 있습니다. 여기가 막 눈이 엄청 내리는데요. 세계 곳곳에서 모여든 눈 얼음 조각들이 수백여 개의 그런 조각상이 관광객들의 눈을 사로잡는 축제입니다. 뭐 토마토 축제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축제. 어느 축제 가고 싶으세요? 여러분, 어느 축제? 우리 아이들 어느 축제 가고 싶습니까? 예? 너희들은 어느 순간부터 뭐, 우리 성도들 어느 축제 가고 싶습니까? 삼바. 삼바 눈벌입니다. 가지 마세요. 예, 어느 축제 가고 싶습니까? 어느 축제? 예? 여러분, 찜질 축제요? 찜질 축제가 있어요? 전어 축제 가세요. 전어 축제 그냥. 어디 가고 싶습니까? 태백 눈꽃 축제. 아, 그래요. 예. 또 뭐 없습니까? 우리 뒤에 우리 겨울, 아, 삿포로 겨울 축제. 그러니까 여기 겨울 눈 올 때 여기 공원 가세요. 공원 이렇게. <laughs> 예, 눈썰매 끌러. 예. 우리 아이들 한번, 우리 아이들 어디 가고 싶으세요? 예?
오늘 하영이 어디, 주은이 어느 축제예요? 예? 이게 뭐 어떻게, 예, 우리 예담이랑 우리 하율이 어느 축제? 예? 어디 가고 싶어요? 어느 축제? 아, 묻지 말아야지 이제. 저는 가고 싶은 축제가 있어요. 어딜까요, 여러분? 진짜 최고의 축제가 열리는 곳이 있습니다. 어느 축제 가고 싶을까, 목사님이? 딩동댕. 천국의 축제입니다. 여러분, 천국이 어떤 곳이냐면 오늘 말씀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이게 여러분 천국 잔치입니다. 이게 여러분 천국은요 잔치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잔치를 벌려놓고 많은 사람들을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천국 잔치는요 특징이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매일매일 열리는 축제가 아니라 영원토록 열리는 축제입니다. 기쁨의 잔치입니다. 평화의 잔치고요, 행복이 충만한 잔치입니다. 요한계시록 4장 10절 이하에 24장로들이 보좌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24장로들과 먼저 간 선조들과 천군천사들이 어린 양 되신 예수님 앞에서 여러분 찬양하며 경배하며 영원토록 기쁨으로 노래하는 것이 바로 천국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천국의 잔치는요, 이 장엄함, 이 찬란함, 이 영광스러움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사랑의 교회 수양관에 집회 이렇게 컨퍼런스 갔는데 거기 아마 2,000명인가 다 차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래층 2층 다 찼어요. 그래서 뜨겁게 찬양하는데 아, 이거 천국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너무 그 기쁨이 충만한 거예요. 어떤 뭐 특별한 걸 해서 기쁜 게 아니에요. 그냥 찬양하고 예배도 말씀 듣고 기도하고 그런데 그냥 너무 기쁨이 충만한 거예요. 여러분 토마토 축제 아니어도 즐거워요, 여러분. 삿포로 축제, 전어 축제, 태백에 눈꽃 축제 그런 거 아니더라도 이렇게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드리는데 기쁨이 충만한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천국에서의 예배는요, 우리가 이 땅에서 아무리 충만한 기쁨으로 예배드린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기쁨과 영광의 예배입니다. 이 천국의 잔치는 사도 바울이 말한 대로 가히 말로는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땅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행복한 그 순간, 기쁨의 절정인 순간에 몇천 배, 몇만 배 그 이상 될 것입니다. 그 정도로 기쁨의 잔치가 열린 곳이 바로 천국인 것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놀라울까요? 천국 잔치는 얼마나 장엄하고 위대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빛나는 잔치일까요? 여러분, 천국은 여러분 서로 싸우지도 않잖아요. 우리 지금 우리 하진이, 하율이 우리 한창 싸울 나이잖아요. 싸우고 울고 그게 맨날의 삶의 연속이죠. 이게 뭡니까? <laughs> 7살 초등학교 3학년이라. 예, 그럴 때죠. 근데 여러분, 천국은요 다툼이 없어요. 갈등도 없고 눈물도 없고요, 미워하는 것도 시기도 없고요, 원망불평도 없고요. 그냥 오로지 평화입니다. 오로지 사랑입니다. 아프지도 않아요. 여러분 그동안 많이 아파오셨죠? 참 힘든 삶을 살아오셨죠? 지금도 아프시죠? 빨리 천국 가야 되겠죠? 그건 아니죠? 참 이 땅에선 참 아픈 게 많아요. 질병도 많고. 천국은 그런 게 없어요. 늘 건강, 최고의 컨디션. 늙지도 않아요. 영원한 젊음, 영원히 아름다워요. 여러분 지금 실망하지 마세요. 예. 제가 이런 질문하면요, 나는 아닌데 아무도 대답을 안 해요. 김한사만 솔직히 하셔. 다시 할게요. 여러분 실망하지 마십시오. 뭐냐면요, 늙어가는 거 실망하지 마시고, 이게 눈썹 이렇게 막 쭈글쭈글해진 거 실망하지 마시고, 이게 탱탱하지, 우리 애들 저 탱탱하지 않잖아요. 얘들 봐요. 초등학교 5학년 이게 통통 탱탱하잖아요. 실망하지 마세요. 천국은 영원한 아름다움, 영원한 아름다움입니다. 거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얼굴을 뵙게 됩니다. 먼저 간 선조들, 천사들도 만나게 되고요. 야, 그날이 옵니다. 야, 그날이 근데 정말 꿈처럼 멀게 느껴지지만 여러분 우리 생각보다 빨리 올 수 있어요. 우리 인생은 신속히 날아가기 때문에 벌써 이제 생을 마지막 정리할 때가 왔네. 벌써 내가 호흡이 멈추는 순간이 왔네. 그리고 이제 눈 뜨고 천사들에 이끌려서 천국에 가서 눈 떠보니까 예수님 만나고 있어요. 와, 할렐루야. 거기에 막 찬양이 울려 퍼지고 천사들이 와서 어서 오십시오가 아니라 <laughs> 짜장면집이죠.
<laughs> 예전에는 짜임식 가면은 어서 오세요 그랬잖아요, 여러분. 이거 열면 들어가면 이렇게 드르륵 열면 들어가면서, 예. 천국에 딱 들어온 순간 천사들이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하면서 찬양 울려 퍼지고, 혹시 합니까? 빵빠레 울리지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 야, 상급이 부어지고 면류관이 주어지고, 야, 우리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광경이 펼쳐질 것입니다. 우리가 그날을 소망하는 것이죠. 로마서 14장 17절 말씀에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먹고 마시는 그런 잔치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 땅에서의 잔치는 먹고 마시고 막 그냥 막 춤추고 막 아싸 이러잖아요, 여러분. 근데 천국 잔치는요, 먹고 마시는 잔치가 아니에요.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의와 평강, 희락이 가득한 곳입니다. 이걸 먹고 마시는 거예요. 의와 평강과 희락을 먹고 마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 여러분 생각이 아, 재미 더럽게 없겠다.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행복과 기쁨과 영광이 우리 가운데 주어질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초청하라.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 좋은 곳에 초청하라는 거예요. 이 기회가 사라지기 전에 초청하라. 죽기 전에 초청하라. 여러분, 우리는 근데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해 초청하시는가? 17절에 종을 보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종들을 보냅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과 저입니다. 우리를 보내셔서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초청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우리 천국의 잔치에 함께 갑시다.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천국 대사입니다. 아멘. 여러분, 한 나라를 대표하는 외교 사절단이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여러 나라로 대사들을 파견하죠. 예. 대사로 임명된 자는 자신의 나라를 대표한다는 책임감과 함께 큰 자부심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 가정 천국 대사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책임감 있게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천국, 우리 진짜 고향, 진짜 나라잖아요. 우리나라잖아요. 예. 이 땅에선 대한민국이지만 우리 본향, 저 천국이 진짜 우리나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람들한테 소개하는 거예요. 우리나라 너무 좋습니다. 천국 너무 좋습니다. 나와 함께 우리 천국에, 우리나라에 갑시다. 예수 믿으면 죄 사함 받고 천국에 가게 됩니다.
우리나라가 여러분, 대한민국이 지금 전 세계 관심이 지금 대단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많은 우리나라 국민들이 우리나라가 자랑스럽다고, 대한민국 국민이 자랑스럽다는 고백들을 많이들 하고 있어요. 특히 외국에 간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왜? 외국에 가면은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대한 문화, 우리나라 사회, 노래, 케이팝, 드라마 뭐 모든 것에 대한 엄청난 관심을 가지고 그거를 막 거기에 막 빠져 있는 거예요. 나라마다 한국어 교실이 난립니다, 여러분. 아시죠, 여러분? 우리 선교사님 계신 곳에 한국어학당이 1000명 모인대, 여러분. 아멘. 너무 멋있잖아요, 여러분. 지금 전 세계 K푸드가 열풍이죠. 여러분, 지금 영국에서는요 한식이 열풍입니다. 영국만이 아니라 유럽이 그런데 영국 런던 지역 같은 데는 여러분 어디서나 한식당을 볼 수 있대요. 여러분, 우리나라에 어디서 영국 식당 봐요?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영국에서는 한식당이 어디서나 어디서 본대요. 여러분, 하긴 그도 그럴 것이 제가 아는 분도 한국에서 사는데 영국 안 가겠대요. 자기는 한국 음식 맛을 이미 봐버렸대. 이제 돌이킬 수가 없대요. 자기 갈 수 없대. 영국에 잠시 이제 부모님 뵈러 갈 때는 빨리 한국 가고 싶대요. 그 묵은지 고등어 또 뭐예요 그거, 제육볶음. 빨리 가서 제육볶음 먹어야 된대요. 너무 그게 먹고 싶다고. 듣고 있어요? 너무 너무 한국이 그립다는 거예요. 왜? 영국이 그 음식들이 맛이 더럽게 없나 봐요. <laughs> 그 빵이랑 맛이. 그래가지고 지금 가장 또 영국에서 인기 있는 것이요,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음식이 뭘까요? 여러분 뭘까요? 분식. 소시지 반죽 입혀서 튀겨낸 한국식 핫도그. 그래서 지금 거기 명랑핫도그가 난립니다. 여기 우리 밑에 여기 명랑핫도그 없어졌잖아요. 거기 간 거예요 지금 다. 여기서 안 먹잖아요. 한때 그냥 지나가 버렸잖아요. 근데 저 영국 난리예요. 우리 빨리 가야 돼요 여러분. 얘들아, 너네들 기술 익혀가지고 빨리 영국 가. 그게 돈 버는 길이야. 얘들아, 명랑핫도그, 페리카나 요즘도 있죠. 우리나라도 있죠. <clears throat> 거기 영국에 난리래요. 얘들 빨리 탁 튀긴 거 연습해 빨리. <laughs> 떼돈. 예? 파리바게뜨 우리나라 지금 파리바게뜨가 지금 안 되잖아요. 잘. 너무 좋은 빵집 많이 생겨가지고 파리바게뜨 안 가잖아요. 여름도 벌써 안 가잖아요. 입이 고급이야. 예? 근데 거기 파리바게뜨가 지금 또 좋나 봐요, 여러분. 또 특히 제일 핫한 거 다 나왔습니다.
땡. 무슨 김밥? 냉동김밥. 이소 정답이, 남편분 정답입니다. 아내분 땡. 예, 냉동김밥입니다. 지금 품절 대란이래요. 미국도 품절 대란이고요. 몇 개월 기다리는데요. 예. 예. 김밥 싸면 그냥 나가, 그냥 나갑니다. 예? 얘들아, 가서 김밥 팔어. 너 이게 막 공부 이렇게 안 해도 돼. 공부해봤자 지금. 얘들아, 김밥 말어. 닭 튀기고. 우리 하율이 좋아한다. 공부하기 싫잖아. 닭 튀기라니까. 김밥 천국. 하영이네 김밥. 옆에 주인의 김밥. 또 지금 김밥이 전 세계 120개국에 판매하고 있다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농담이 아니에요. 여러분 김밥을 하셔야 돼요. 네. 우리 성경에서 잔치국수 주소입니다. 줄 서요. 어떻게 같이 갈까요? 미국으로 갈까요? 어디? 영국? 예. 김한사 같이 가세요. 근데 여러분 이 K푸드 열풍이 단순 식사에서 끝난 게 아니라 어디까지 이어진지 알아요? 먹었으니까 뭐 해야 돼요? 아, 무슨 먹고 노래방이에요. 그저 디저트. 예, 아 좋습니다. 여러분 디저트를 이제 이어지는 것서 여러분 그래서 지금 삼립식품에서 미국, 일본들 8개국에 뭘 판매한 줄 아십니까? 근데 동그란 거 조금 약과. 할머니 잘하시네요. 할머니 약과를 지금 판매하고요. 또 하던데 세 글자 힌트. 이게 지금 난리예요. 지금 힌트 줬잖아요. 제가 지금 설교 중에 지금 깊이 못하고 지금 제가 했잖아요. 내밀었잖아요. 메로나, 그게 메로나가 지금 상반기에만 290억 원을 수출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싸게 뛰어가지고 50% 싸게 뛰어가지고 가서 메로나 팔아요, 여러분. 예. 유자차도 19,167톤이 수출됐대, 올해에만. 여러분 유자차를 또 이렇게 좋아한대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한국에서 피 터지게 하지 마시고요. 예. 우리 젊은 청년들 눈을 크게 여셔가지고, 예? 여러분 블랙핑크가 한 해 동안 지난번에 한 해 동안 세계 투어해가지고 얼마 벌었다고요? 3,500억 원. 음반 판매보다 훨씬 더 많이 번대요. 사실 아이브가 지금 19개국인가요? 27개 도시인가? 지금 또 떴잖아요. 세계 얼마나 벌지 몰라요 또. 예, 뉴진스가 코첼라 세계에서 제일 최고의 무대에서 공연하는데 그 수만 명이 모였거든요. 다 뉴진스 노래 떼창 부르더라고요. 저는 모르거든요. 근데 외국인들이 다 알아.
미국인들 다 떼창 부릅니다. 그 랩 같은 것도 다 따라해요. 아, 여러분 노래 가사 모르잖아요. 예. 아, 서지수 아세요? 아, <laughs> 잘 모르시죠? 예. 야, 대단합니다. 지금 난리도 아니에요, 여러분. 예. K 드라마, K 뭐 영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지금 음식, 뭐 문화, 영화 뭐 야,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막 음식 뭐 모든 거 다 해가지고 이렇게 한 나라가 우리나라 말고 또 있을까요? 이렇게 노래, 음악, 뭐 드라마 다 통틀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전 세계에서 열풍이라는 데가 거의 없잖아요. 잘 없잖아요. 미국 말고는 거의 없지 않습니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여러분. 사실 미국도 뭐 음식 이렇게 막 개발된 게 아니잖아요. 미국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햄버거, 뭐 피자, 뭐 그 사람들은 햄버거 그렇게 먹는데요, 여러분. 피자 뭐 이런 거 먹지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막 비빔밥 못 만들잖아요. 어떻게 만들까 자기들이? 그렇잖아요, 여러분. 낙지 매운탕 어떻게 만들 거예요? 예? 그렇잖아요. 우리 성경사님처럼 어떻게 아구찜 어떻게 만들 거야 자기들이? 이렇게 자, 좀 하나님이 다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선교사님들이 외국에서요, 현지에서 인기가 많아요. 한국인이다
그냥 몰려듭니다. 그래서 우리 선교사님 간증 있잖아요. 전도 딴 데 갈 필요 없고 그냥 어학당 시간 끝날 때쯤에 그 앞에 서 있으면 몰려든대요. 코리아, 아 오케이. 그래서 몰려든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clears throat> 한국인인 걸 자랑스러워하셔도 돼요. 외국에 간 한국인들은요, 그 자부심이 대단하대요, 지금. 굉장히 우리나라 자랑스럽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는요, 자랑스러워야 돼요. 우리가 하나 천국의 백성들인 걸 자랑스러워하셔야 돼요. 우리 아버지를 자랑스러워해야 돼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를 자랑스러워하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자랑스러워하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께서 이 땅에 파송한 천국 대사인 걸 자랑스러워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천국 대사로 많은 사람들을 초청하고 예수 믿고 천국에 가자고 내가 쓰임받는 거 여러분 자랑스러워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에 많은 사람을 초청했다. 많은 사람을 초청하셔야 됩니다. 그 초청한 일이 전도입니다. 여러분, 전도한 일을 자랑스럽게 여겨야 돼요. 전도자로 쓰임받는 걸 자랑스럽게 여겨야 돼요. 전도하는 것이 가장 가치 있는 일이고 전도하는 인생이 가장 최고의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 선생님들 또 성도님들 이 추운 날에도 전도하고 심방한 걸 들을 때 또 어제도 엽서를 참 너무 잘 썼더라고요. 예? 자, 엽서를 새가족들 이른 양들한테 1시간 20분 동안 엽서를 썼어요. 참 이게 참 얼마나 얼마나 감동인지 몰라요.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영혼들을 초청하는 인생, 천국 대사로서 살아가는 인생, 가장 멋지고 감동적인 최고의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르시었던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여러분, 하나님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기 원하실까요? 얼마나 원하실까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디모데후서 2장 4절에 하나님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 모든 사람이 한 명도 빠짐없이 구원받기 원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어떤 악인도, 어떤 죄인도, 어떤 파렴치한 인간도, 어떤 배은망덕한 인간도 빠짐없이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제가 자기 전에도 간절히 기도하는 제목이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 저를 천국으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심을 감사하고, 또 저희 사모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심을 감사하고, 저희 어머니 아버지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심을 감사하며, 저희 가족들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심을 감사하고, 우리 <clears throat> 성도님들, 우리 아이들, 학생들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심을 감사합니다. 근데 그 다음 기도는 좀 달라요. 주님, 이 땅의 모든 영혼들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왜? 모든 사람이 지금 구원받고 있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기도를 드릴 때면은 가슴이 먹먹해질 때가 있어요. 왜? 다 구원받지 못하고 있잖아요. 하지만 모든 사람이 다 소중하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이 열보면 다 귀한 존재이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이 다 불쌍한 존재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저들을 초청해야 됩니다. 이번 주에도 초청하셔야 돼요. 내일 토요일 있지 않습니까? 내일도 우리 초청하셔야 돼요. 여러분, 누굴 초청하시겠습니까? 모두가 불쌍한 영혼들이지 않습니까? 어느 누구에게 다가와서 초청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을 통해 구원의 손길을 기다리는 수많은 가련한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나가십시오. 그들은 여러분들이 필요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나아가 저들의 손을 붙잡아 주십시오. 수많은 영혼들이 여러분들 통해서 주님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간절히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천국 잔치를 준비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 천국에서 아버지 원대로 아버지 잔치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천국 잔치에 우리 모두가 다 함께 가서 아버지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며 잔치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광을 소망합니다. 아버지 영광을 소망합니다. 아버지 천국 대사로 우리를 파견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영국 대사로 아버지 수많은 사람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초청하게 하소서. 우리나라에 와보십시오. 아버지 천국에 우리나라에 아버지 예수님 믿고 우리나라에 와보십시오. 구원을 받으십시오. 놀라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초청하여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예수 이름으로 오 주여, 우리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을 자랑스러워하며 하나님을 자랑스러워하며 천국대사님을 자랑스러워하며 전도사님을 자랑스러워하게 하소서. 아버지, 모든 사람의 구원을 받게, 모든 사람의 구원을 받게 하소서. 이 잔치에 다 참여하게 하소서. 이 잔치에 다 참여하게 하소서. 이 잔치에 아버지 날마다 영혼들을 초청하게 하소서. 수만 영혼들을 초청하며 저들이 구원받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예, 기도하겠습니다. 믿어 아멘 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에 많은 잔치들이 있지만 최고의 잔치는 천국 잔치입니다. 의와 평강과 희락이 가득한 그 천국 잔치 우리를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잔치에, 이 천국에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 대사로, 천국 대사 임명하여 주시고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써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많은 사람들한테 아버지 초청하게 하옵소서. 우리 천국에 함께 갑시다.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에 함께 갑시다. 우리가 이 천국 대사로의 사명을 아버지 자부심을 갖게 하여 주시고 자랑스러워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나라를, 천국을 자랑스러워하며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자랑스러워하며 아버지 우리 하나님의 백성인 걸 자랑스럽게 여기게 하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영혼들에게 하나님 천국 대사로서의 초청을 함을 통하여 수만 영혼들을 구원하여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아버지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예수사랑교회 이민절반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간절히 축원합나이다. 아멘.